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내일 있는 여수 섬섬 그란폰도 코스 답사를 한다고. 아, 첫 번째 어플 장난 아니네. 아, 열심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아, 아. 와, 완전 예술이다, 예술. 하늘. 내일도 이러기를. 어우, uphill. 아, 이제 다운 가야지. 아. 어, 힘들어, 힘들어. 아, 다운 갑니다. 어, 진짜. 아, 섬 대박, 대박. 멋집니다. 와, 진짜. 와, 환상이다, 환상. 짱입니다, 짱. 와, 원래 해안가가 up down이 많긴 한데 여기 백야도 뭐 그런 데인가 보다. 아, 상당히 좋습니다. 힘을 들지만 힘들었다가 힘 안 들었다가 계속. 근데 바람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오, 여수, 여수. 와, 좋습니다. 와, 아, 하늘도 예쁘고 너무 좋다. 언덕이라 그래, 언덕. 아, 아, 배 아파. 아. 와, 여기가 경사 구간이 십이 퍼센트 나오네. 십이 퍼센트. 와, 와, 언덕이, 아, 대박이네, 대박. 아, 그래도 차가, 차가 많지 않아요. 차가 많지 않아. 지금 지나가는 차가 오면서 얼마를 달려왔는지 모르겠지만, 아, 만난 차가 열 대가 안 돼요. 지금 지나가, 지나가는 차 포함해서 열 대가 안 됩니다. 여수 섬섬 그란폰도. 아이고, 힘들어. 아, 갑니다. 가. Let's go! 아, 오메. 이게 끝인 줄 알았더니 저기 깔딱이 또 하나 더 있네요. 와, 대박. 이런 게 재미죠.
와, 좀 전에 경사도 <laughs> 십칠 퍼센트짜리 났어. 십칠 퍼센트. 와, 진짜 좋다. 아, 그래도 아주 깔짝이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오, 여수 섬섬그란폰도 스피드 기어과 로드블리스가 같이 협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바이크포토도 열심히 셔터를 누르고 예정입니다. 미리 그래서 코스 답사를 하고 있는 중이죠. 아이고 힘들어. 야호! 섬을 몇 개를 이어가는 도로, 이 다리를 갖다가 건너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혼자 그렇지만 참 재밌네요. 아, 저쪽 다리를 건너왔어요. 팔령대교, 대교, 팔령대교입니다. 팔령대교. 아우, 뒤지기 힘드네. 야, 우주로 가는 길. 아, 우주로 가봅시다. 와, 저 멀리 있는 게 나로. 보면 나로 건너봐요. 우주 전망대. 아, 저 언덕을 올라가야 되네. 저 언덕을 올라가야 됩니다. 아, 야, 언덕이 언덕이네. 아, 와, 저게 우주센터인가 봐요. 우주센터.
다시 화령대교. 자, 거의 마지막 다리인가? 저 다음 다리 건너면 이제 여수로 가는 것 같아요. 아, 대단 대단. 라스트 한 십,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아, 아니구나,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구나. 앞으로 한 시간 넘게 가야 되네. 아우, 힘들어. 자, 섬섬 그란폰도의 마지막 다리를 건너는 것 같아요. 아, 백야도 여수시청 쪽으로 갑니다. 거의 다 맞는데 마지막에 백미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 과연 멀지? 계속 가보겠습니다. 와, 우동도도 사십일 킬로미터 남고, 야, 여수의 풍경입니다. 섬섬, 백리 섬섬길. 아, 이게 백리인가봐요. 와, 여기 미쳤다, 미쳤어. 경사도가. 아, 해안가에 이런, 아, 대박입니다, 대박. 와, 해안가에 이런 길이 있어도 되나요? 와, 장난 아니에요. 기본이 막 십 퍼센트야. 아, 그래도 거의 끝에 다 와갑니다. 아, 열심히 마지막까지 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들 여기를 즐기실 건데 그 느낌을 저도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어이씨, 헤어핀. 아, 아, 콤 종료네요. 아, 더럽게 힘드네. 아, 재밌다. 아, 어, 여기 뭔 이런 데가 있네. 와, 좋아 보입니다. 근데 영 오픈을 안 하고 계시구나. 아, 좋네요. 아, 이제 콤 찍었으니까 이제 신나게 내려가야지. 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와, 여기는 다운힐 구간인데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게 내려가십시오. 와, 언덕이 스무 개라고 되어 있는데 마지막 언덕입니다. 여기로 올라가면 끝인가 봐요. Let's go! 여기가 끝인가? 언덕이 언덕이 끝이니? 아니네. 조금 더 가야 되네. 아, 가자 가자. 자, last last downhill을 하고 끝나는 구간입니다. 마지막 언덕을 넘어서 마지막 언덕 넘고, 자, 다운 조심하게 다운합니다. 자, 피니시 피니시. 다들 일하고 있는데. 와! 아! 아, 피니시.